자, 남녀 관계, 특히 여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 제목은 팔자가 나쁜 여자, 불행한 여자는 자꾸 일부러 나쁜 남자만을 고른다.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자, 팔자 나쁜 여자, 불행한 여자가 어, 나쁜 남자를 골라서 불행한 연애, 불행한 결혼 생활을 하였다면은 그 다음부터는 어, 나쁜 남자를 피하고 좋은 남자를 골라야 되는데, 말로만 아이고 내 팔자야 그놈 만나가지고 더러운 놈 <laughs> 만나서 어, 나쁜 연애를 했다, 나쁜 결혼 생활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제는 좋은 남자를 만나서 연애하고 좋은 남자를 만나서 결혼을 해야지 이렇게 하면서 입으로는 그러면서 의식은 그러면서도 또 무의식은 어떻습니까? 자꾸 전 애인, 전 남편처럼 나쁜 남자만 골라서 연애하고 결혼을 해서 스스로 불행을 자초하죠. 이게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남자 보는 눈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게 아니죠. 여자는 남자하고 달리 사랑과 연애와 사랑을 타고난다 그랬죠. 그리고 남자한테 없는 육감이 있어서 남자의 보자마자 과거와 현재를 갖다가 스캔해버립니다. 파악해버린다. 이 결국 뭐냐 하면은 일부러 나쁜 남자만 정확히 골라내서 그 남자하고 연애하고 결혼을 하는 겁니다. 이럴 리가 있겠느냐. <laughs> 그게 내가 이야기했잖아. 팔자가 나쁜 여자는 프로그램에 무의식의 유전자의 그런 프로그램이 되어 있다고. 이런 여자는 어떻습니까? 좋은 남자가 나타나면은 그거는 일부러 무시를 해버리죠. 그 남자에 대해서는 심한 거부감이 됩니다. 입으로는 잘난 남자를 원한, 좋은 남자를 원한다 그러면서 막상 좋은 남자가 나타나면은 심한 거부감을 느낀다. 같이 지낼 수가 없어. 못마땅한 놈, 못마땅함을 느낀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일부러 나쁜 남자만 또 또 또 또 계속해서 그것만 일부러 고르는 거야. 입으로만 나쁜 남자 욕하고 좋은 남자를 바라지만은 자기 무의식과 자기 행동은 자기 팔자대로 전 연애에서 전 결혼 생활에서 어? 불행했던 나쁜 남자, 그런 남자를 고른다 이 말입니다. 이게 이론상으로는 얼토당토 안 하는데 현실에서는 이렇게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이혼한다고 될 일이 아니야. 재혼한다고 될 일이 아니다. 이러니까 어, 여자가 겉다르고 속다르다 그러고 신통방통 <laughs> 하다 그러죠. 자, 이게 또 어떤 식으로 이어지느냐 하면 지만 그렇게 끝나면은 다행이야. 그런데 뭐라 그랬습니까? 불행한 부부는 남의 행복을 질투하고 남의 불행을 바라자. 자기가 행복하고 진정 강해야 아, 남의 행복을 바라고 남을 도와줄 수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게 불행한 엄마가 자기 딸이 행복하지도 불행하, 불행하지도 행복하지도 않게 바라는, 바라죠. 칠십 점 행복은 오십 점 밑으로 내려가면은 위로해주고 끌어올려 주려고 그러고, 칠십 점이 넘어가면은 자기 딸한테 엄청난 시기 질투를 해버리죠. 그래서 딸들이 행복공포증에 걸린다고 전전 시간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팔자 나쁜 여자, 불행한 여자는 일부러 나쁜 남자만 골라더라. 그래서 이걸 갖다가 어, 딸한테도 어? 딸이 행복하기를 바라지 않고 행복공포증에 걸리게 하고, 그 딸은 엄마의 심기를 불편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못난 남자만 고라고, 이것도 대를 통해 유전이 되죠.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 과거가 불행했던 사람은 그런 게 아니죠. 그래서 <laughs> 여러분, 가문 지금 조선시대 다닌데 무슨 가문이 중요하냐 그러는데 이 가문 중요합니다. 나이 들면 안다. 그냥 나이 들면 모르죠. 공부를 많이 해야 안다. 그냥 나이 들면은 우유가 썩어버린다.
우유가 요구르트 되고 치즈가 되려 그러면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좋은 균을 이어서 발효와 성숙을 시켜야 되죠. 자, 팔자가 나쁜 여자, 불행했던 여자는 자꾸 이 나쁜 남자를 고른다. 이게 맥락에서 이야기해놨다 그랬죠. 고란살이 들어있는 여자, 또 성격이 굉장히 센 여자는 일부러 못난 남자를 고른다고 해놨죠. 이걸 어떻게 끊을 것인가? <clears throat> 첫 번째로 뭐냐 하면은 어, 내 강의를 이해를 해야 돼. 그래서 걔 눈에 똥밖에 안 보이니까 남자를 끊어야 되겠죠. 결혼하지 말든가. 어? 결혼해서 이혼했으면 다시 재혼을 하지 말아야 돼. 남자한테 떠나야 된다. 독립해야 되죠. 나는 죽어도 남자 없이는 못 살겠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그렇다는 걸 알고, 내 무의식이 그렇고 내 유전자가 그렇고 내 팔자가 그렇다는 걸 알고 주께 서서 기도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한다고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안 한 하나보다는 조금 낫다. 아, 참. <laughs> 인생은 참 신통방통합니다.